최근 인기 절정의 미국 여가수가 화제입니다. 바로 테일러 스위프트라는 그런 가수인데요. 지금 전미 콘서트 투어를 얼마 전까지 계속해서 진행했었거든요. 필라델피아, 시카고, 신시내티, LA까지 공연을 했는데요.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구름과 같이 지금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콘서트가 개최되는 도시에는요, 호텔이 다 차고요, 다 예약이 마감돼 버리고 또 식당을 비롯해 지역 경제가 다시 일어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지난 5월 이 콘서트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0.2%나 상승했다는 보고서가 나왔죠. 연준에서도 이것을 예의주시해가지고요, 이 스위프트 콘서트가 지역 경제를 어떻게, 침체되었던 지역 경제를 어떻게 되살려 올리는지를 주목하는 그런 보고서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이 기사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가수의 콘서트에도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드는데 이 엄청난 복음의 능력을 머금고 있는 교회 안으로 왜 사람들이 몰려오지 않는 것일까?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하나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뉴욕의 이 플러싱에 다시 한번 주의 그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실 사도행전의 핵심 단어 중 하나는 분명 부흥일 거예요. 그래서 사도행전을 다른 말로 하자면 부흥행전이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 부흥은 어떻게 주어질까요? 네, 바로 성령에 의해서 주어집니다. 제임스 패커의 말처럼요, 부흥이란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해 잠자는 교회와 주의 백성을 깨우고 새롭게 소생시키시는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사도행전은 부흥행전이면서 곧 부흥을 일으키시는 성령 행전이 되는 것입니다. 즉 단순히 사람만 저렇게 몰려드는 것, 그것은 가수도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진정한 부흥이라는 것은요, 성령에 의해 사람들이 몰려들고 증가하는 바로 그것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령님께서는 과연 이 땅에 어떻게 부흥을 허락하실까요? 성령님께서 이 땅에 부흥을 주시는 그 방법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 시간 한여름밤의 꿈 두 번째 시간에요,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부흥을 꿈꾸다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증거하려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저녁에 온 이 영적 휴가지에 온 주의 모든 백성들이 참다운 부흥, 주께서 허락하신 부흥으로 우리 뉴욕 효신장로교회 공동체 모두가 덩실덩실 춤추는 그런 천국 공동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1장부터 8장까지를 이끄는 주요 핵심 인물이라고 하면 그것은 분명 베드로일 거예요. 베드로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가 제일 먼저 한 행동이 무엇이냐? 바로 이것입니다. 2장 14절 함께 읽어보죠. 베드로가 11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즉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증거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을 받은 다음에 처음 한 것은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눈먼 자를 눈뜨게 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시작된 베드로의 설교, 성령께서는 그의 설교를 사용하사 사람들의 그 내면의 심령 가운데 어마어마한 거대한 폭풍을 일으키셨습니다. 베드로는 이렇게 선포했죠. 36절에 보면은요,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예수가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그 메시아, 그리스도, 종말의 구원자임을 담대히 선포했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성령께서 함께해 주신 이 베드로의 설교, 이 말씀 증거의 결과는 무엇이었을까요? 성령께서는 이 말에, 이 말씀이 선포된 그들의 심령 가운데, 이 복음이 뿌려진 그 씨앗이 떨어진 그들의 마음 가운데 어떠한 역사를 일으키셨을까요? 바로 37절에 같은 일을 벌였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아멘. 바로 회개입니다. 그들은 우리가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가슴 아파하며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드렸지요. 그리고 베드로는 그들에게 예수가 누구인지 분명하게 고백하고 그 증거로 세례를 받도록 했죠. 이날 벌어진 이 엄청난 일을 누가는 이렇게 41절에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여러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교회 중에서 첫 창립 예배 설교 딱 한 번 했는데 그 순간부터 3,000명으로 교인이 증가한 교회 보신 분 계세요? 네, 저는 못 봤어요. <laughs> 언젠가 우리 교회도 그런 은혜 베풀어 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베드로는 이런 베드로의 설교를 사용하사 성령 하나님은 이러한 부흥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이 놀라운 일을 그의 말씀 증거를 통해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즉 정리하자면은 이 땅의 진정한 부흥은 오직 성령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데 그 성령은 이 땅의 부흥을 어떻게 허락하시냐? 말씀을 통하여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베드로는 이 설교를 통해 구약의 말씀, 더 정확히 말해 요엘 선지자가 선포했던 그 말씀을 증거했던 것이죠. 그 말씀 가운데, 그 구약의 말씀 가운데 숨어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를 증거했고, 그 구약의 말씀을 풀어가면서 예수가 메시아, 즉 구원자임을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성경 안에서 예수를 발견하고 선포했다는 것이죠. 따라서 기본적으로 부흥에는요, 반드시 말씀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뒤집어 말하자면 말씀 없는 부흥은 사실상 종교적 플래시몹에 불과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가수의 콘서트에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가 흩어지는 것처럼 말씀이 부재되어 있는 사람들의 모임은 사실은 진정한 의미의 부흥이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1907년 한반도를 강타했던 평양 대부흥의 실체는 무엇이었습니까? 네, 바로 말씀 사경회였던 것이죠. 이렇게 베드로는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예수의 수제자에서 말씀 증거자로 변모했습니다. 사실 성령을 받기 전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어요? 네, 그는 언제나 말씀보다 앞서 있던 사람이었어요. 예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심을 보더니 그냥 단숨에 물에 텀벙 뛰어들어서 나도 걷게 달라고 요청했던 것이 바로 베드로였죠. 예수님이 발을 씻기로 했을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절대 내 발은 못 씻기는다고 사양하죠. 그러다가 내가 너 발 씻기지 않으면 넌 나와 아무런 상관없는 자가 돼. 그랬더니 곧바로 머리를 디밀고 손을 내밀면서 그러면 싹 다 씻겨달라고 말하던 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될 때는 어떻게 했죠? 칼을 딱 빼들어서 대제사장의 시종의 귀를 일단 자르고 시작한 사람입니다. 말보다 주먹이 앞섰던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저주해놓고는요, 참 속도 좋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는 웃통 까고 제일 먼저 입수해서 헤엄쳐가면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갔던 자, 그게 바로 베드로였어요. 언제나 말씀보다 앞서가던 사람, 그게 바로 베드로의 삶의 방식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성령을 받은 후 이제는 행동이 아니라 말씀을 앞세우는 자예요. 그런 말씀 뒤에 따라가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전엔 자기 생각을, 자기 주장을 관철시키려던 자여서 이제는 말씀을 성취하고 말씀을 증거하고 말씀을 앞세우는 그런 삶으로 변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성령께서는 부흥을 허락하셨던 것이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지체장애자를 먼저 일으키기 전에 그건 먼저 뭐라고 말합니까? 내게 은과 금은 없으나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으킨다. 먼저 주의 말씀을 증거한 다음에 그 다음에 행동을 한다는 것이죠. 선 말씀 후 행동이 됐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보다 언제나 뒤에 서는 자가 되었다는 것이죠. 사실은 사도행전에서 보여준 이 부흥에 있어서 말씀이 차지하는 역할은 너무나 큽니다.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의도적으로 부흥과 말씀, 성령과 말씀을 의도적으로 연결시켜서 우리에게 소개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오늘 3,000명의 집단으로 예수님께 돌아온 이 부흥을, 놀라운 부흥을 살펴봤는데요. 사도행전 6장에 나오는 또 다른 부흥을 우리에게 소개합니다. 그런데 그 부흥의 시작은요, 사실은 조금 이상한 방식으로 시작하고 있어요. 6장 1절에 보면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무슨 말이에요? 부흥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곧바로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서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했다라고 시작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헬라파 과부와 히브리파 과부를 구제하는 사역에 있어서 갈등, 잡음이 생겨버린 것이죠. 그런데 누가는 이것을 기록하는 방식을 주목해 봐야 됩니다. 그는 단지 교회 안에서의 갈등과 관계적 어려움의 차원에서 이 이야기를 풀어가지 않아요. 이 문제를 당시 12사도는 어떻게 바라봤는지 아십니까? 6장 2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시작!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사도들이 이 문제를 어떠한 시선에서 보죠? 아, 왜 자꾸만 구제 파트에서, 구제 사역에서 왜 이렇게 잡음이 나오지? 이런 차원에서 접근하지 않습니다. 헬라파 과부는 지금으로 말하자면 일종의 이민자 그룹 아닙니까? 하, 역시 이민 갔다 온 사람들은 쎄. 아, 그 사람들이 문제야. 아니야, 히브리파 너희들이 텃세 부리는 거야. 니들이 문제야. 이렇게 접근하지 않는다고요. 대신 사도들은요, 이 문제의 심각성을 어디서 보죠? 교인과 교인과의 다툼이었습니까? 분열이었어요? 아니에요. 그들은 이 문제를 바라보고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 구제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심각성은 어디에 있어요? 지금 이 사람들이 싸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은 것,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소홀히 하고 있는 것, 이게 문제의 핵심이다라고 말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해결책은 무엇입니까? 네, 일곱 집사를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사역을 전담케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들은 뭘 했어요? 기도와 더불어 말씀 가르치고 말씀 증거하는 일에 전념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문제의 핵심은 사람들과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항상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성도들은 말씀의 은혜를 받지 못하면 싸나워진다. 그러나 말씀의 은혜를 받으면 성도들의 마음은 세상 그 어떤 것보다도 부드러워진다. 그러므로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요, 말씀을 증거하고 말씀을 나누고 말씀을 실천하려 애쓰는 바로 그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성도들의 마음에는 은혜의 강수가 흐르고요, 그리고 교회에서 예수께서 친히 머리 되신 교회는 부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 성령께서는 말씀이 증거하는 그곳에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곳에 부흥의 은혜를 허락하시기 때문인 것이에요. 그 결과를 오늘 6장 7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다시 부흥을 경험하게 됐어요. 언제요? 말씀이 회복되니까 성령님께서는 그곳에 부흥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전보다 더 큰 부흥을 허락하셨어요. 오늘 돌아온 사람들이 그저 많은 사람들이 돌아왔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왔다라고 말하지 않고 특별히 이들이 회개하고 돌아온 특정 그룹을 소개하죠. 누구입니까? 제사장의 무리입니다. 여러분, 당시 제사장들이 한 몇 명쯤 됐을까요? 한 100명? 한 300명? 500명? 인심 좀 써볼까요? 한 1000명쯤 할까요? 학자들마다 다른데요. 작게 잡는 사람은 2000명에서 많게 보는 사람은 약 2만 명 정도의 제사장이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많은 제사장의 무리가 예수의 제자가 되었대요. 그 부흥의 핵심 일꾼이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제사장 그룹은요, 신학적으로 보자면은요, 사두개파에 소속된 사람이에요. 이들은 보수를 넘어 거의 수구에 가까운 사람이에요. 좀처럼 변화를 좋아하지 않아요. 변화를 거부하고 끝까지 위로부터 내려왔던 전통을 지키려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도 문자 그대로만 해야지 그 이상 한 발자국도, 아니 반발자국도 나가면 안 된다라고 말했던 자들입니다. 율법에 나오는 613가지, 토라에 나오는 그 613가지의 계명을 있는 그대로만 지켜야 된다라고 말했던 자들이 바로 사두개파. 그리고 그 사두개파 중에서도 핵심의 핵심 멤버가 바로 저 제사장들이었어요. 세상이 다 변해도 저들은 변하지 않아요. 제가 있었던 캘리포니아에 보면은 5번 도로가 있어요. 5번 도로가 계속 공사예요. 제가 오래 살았던 집사님께 물어봤어요. 아, 근데 저 공사 도대체 언제 끝나요? 맨날 차 막히는데. 목사님, 제가 이민생활 40년이 됐는데요. 제가 왔을 때도 저 공사 하고 있었습니다. 아마 5번 도로 공사하기 전에 예수님이 먼저 재림하실 겁니다. 뉴욕에 와서 저는 다시 그런 일은 없겠구나, 이제 이런 귀한 예화를 잃어버렸다라고 슬퍼했는데 웬걸요? 맨하탄에 갔는데요. 제가 6년 전에 강의하러 왔다가 방문했던 맨하탄 한참 공사 중이었거든요. 뉴욕에 와서 보니까 또다시 맨하탄을 찾았는데 여전히 맨하탄은 계속 공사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예화가 바뀌었어요. 집사님, 아마 맨하탄 공사가 완료되기 전에 예수님이 먼저 오실 것 같아요. <laughs> 라고 말이지요. 모든 것이 변해도 저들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자들. 그것이 사두개파고 그 사두개파의 핵심이 제사장이죠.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됐다? 그들이 다시 예수께 돌아왔다는 것입니다. 어떨 때요? 네, 바로 말씀이 회복되었을 때, 말씀이 다시 세상에 선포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복음이 그들에게 들려졌을 때 주님께서는 그것을 통해 부흥을 이루셨는데, 단순히 수만 늘어나는 수적 부흥이 아니라 세상 없어도 절대 돌아오지 않을 그 제사장 그룹까지도 예수님께 나오는 질적 부흥까지 허락하셨다는 것이에요. 오늘 6절에 보면은요, 그들이 왕성하고 많아지고 복종했다. 세 개의 동사를 쓰고 있는데요, 세 개 다 미완료예요. 무슨 말이에요? 한 번 왕성하고 한 번 많아지고 딱 한 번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계속 완성하고 쉬지 않고 많아지고 끊임없이 복종하는 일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마치 되돌이표처럼 지속적이고 반복적이고 계속 계속 이루어지는 바로 그런 부흥. 스쳐 지나가는 부흥이 아니라 멈추지 않는 부흥을 허락하셨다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죠. 테일러 스위프트가 가는 곳마다 미국의 지역 경제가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기사를 보며 이것을 다시 한번 살펴보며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주님, 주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곳마다 다시 한번 성령께서 허락하시는 그 위대한 부흥을 주시옵소서. 주님, 효신장로교회를 통해서 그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이 플러싱의 곳곳에, 퀸즈의 구석구석, 아니 이 뉴욕과 이 뉴욕을 둘러싸고 있는 이 메트로폴리탄 전 지역에 성령께서 다시 한번 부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꿈을 꾸는데요, 저만 꾸는 꿈이 아니라 우리 이곳에 참석한 모든 효신교회 가족들이 함께 꾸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실 이 뉴욕이요, 1875년 38살의 무디를 통해 미국의 엄청난 부흥을 일으키는 진원지였어요. 제3차 대각성 운동 때 이 뉴욕과 특히 브루클린을 비롯해서 보스턴, 필라델피아, 볼티모어, 시카고 등 이 부흥이 여러 도시로 들불처럼 퍼져나갔습니다. 즉 뉴욕은요, 지금처럼 경제의 중심지 이것이기 전에 부흥의 거점이었다는 것입니다. 무디의 설교를 통해 그 말씀이 선포됐을 때 많은 이들이 베드로의 설교처럼 회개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왔습니다. 교단과 교파로 나누어져 분열됐던 미국 교회, 각 교회당과 교회의 담장이 허물어지고 많은 젊은이들이 교회로 몰려와서 성경 공부에 참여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그런 역사가 이곳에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부흥의 현장에 무디의 설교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그의 동역자 생키의 찬양도 있었어요. 무디가 설교를 통해 말씀의 씨앗을 뿌리면은요, 이어서 생키가 나와서요, 찬양으로 그 씨앗에 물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성령께서 임하사 많은 사람들의 문을 활짝 열고 그곳에 부흥이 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다시 한번 말씀으로 인한 부흥의 은혜를 우리 교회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소망하면서 오늘 한여름밤의 꿈 주제 찬양으로 함께 나가길 소원합니다.